자, 봅시다. 어디부터 해야 되니, 우리 오가?
백삼십오,
삼백, 백삼십육.
삼십육 쪽.
자, 백삼십육, 백삼십칠에서 질문. 백삼십육, 백삼십칠에서 질문.
팔백칠십팔 번.
팔백칠십팔 번.
팔 번.
자, 팔백칠십팔 번. 자, 얘 두 근을 알파 베타란데요. 근데 이제 알파와 베타보다 크대요. 자, 그 다음에 베타, 알파랑 지금 베타 안에 있는 정수 n의 개수를 구하래. 아니? 자, 그러면 구해야지 n은. 자, 인수분해 돼야 안 돼?
네.
안 되니까 못 써야 돼.
네 번째.
근의 법칙 씁시다. 근데 이거 뭐야?
짝수.
짝수죠? 그럼 짝수 공식. X는, 자, 진성아 해봐.
A분의
오.
뭐 A가 뭔데 그래서?
일
어, 일분의
마이너스 이.
이거 마, 뭐냐고 말을 해야지. 여기서, 여기서 해야지.
사, 사 나누기 이
어, 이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아니 플러스
플러스 뭐?
이.
왜 이야? 왜 뭐래?
이의 제곱, 이의 제곱 나누기
어, 이의 제곱 사.
어 그리고 마이너스 에이씨 이.
어, 마이너스 에이씨니까 뭐야? 마이너스 이죠. 네? 됐어요? 빨리빨리 할 수 있어야 돼 이거를. 자, 그러면 이거 계산하면 뭐야? 이 풀마 루트 이야? 맞니? 맞아요?
네.
음. 자, 그러면 이제 뭐래? 베타랑 이제 알파 사이에 있어야 되잖아 얘가. 그러면 둘 중에 누가 알파야? 알파는 이 플러스 루트 이죠.
이.
알파가 더 크다 했으니까. 베타는 이 마이너스 루트 이죠.
이 마이너스
자, 그러면 이 마이너스 루트 이하고 이 플러스 루트 이 사이, 루트 이 사이에 있는 n의 값을, n의 개수를 구해야겠지? 자, 루트 이면 대충 몇이야?
영 점
일 점 사.
일 점 몇이지? 맞아? 그다음에 얘는 몇, 대충 몇이에요?
영
영 점 몇이죠? 자, 얘는
삼 점
삼 점 몇이지? 맞니? 그럼 정수 n이 될 수 있는 건 뭐예요? 뭐부터 돼?
일.
일.
일, 이, 삼 이렇게 해서 총 세 개가 되겠죠. 예? 다음! 없어? 없으면 넘어가서 음. 백삼십팔, 백삼십구 질문.
팔백구십일 번.
팔백구십일 번. 자, 팔백구십일 번. 자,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x 마이너스 y의 값을 구하래. 근데 단 x보다 y가 더 크죠. 자, 해봅시다. 일단은 얘를 전개해서 인수분해해도 되고, 전개해서 인수분해해도 되고. 근데 가만 보니까 이게 뭐야? 얘가 뭐예요?
X 마이너스 사이
그치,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죠, 맞니? 외웠잖아. 요거죠, 맞니? 자, 그래서 얘를 바꾸면은 x 마이너스 y의 제곱이 되고, 자, 그럼 얘네 둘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요거 두 개는 이로 묶으면 되겠죠?
이로
이렇게 되니? 그래서 플러스 이 x 마이너스 y, 얘 사 넘기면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겠죠. 되니? 됐어요? 자, 그러면 x 마이너스 y를 우리가 large a라고 치환을 합시다. 자, 이렇게 치환을 해주면 어떻게 되냐? a제곱 플러스 이 에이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죠. 되니? 자, 그래서 우리가 원하는 건 지금 x 마이너스 y 값이니까 a 값이잖아, 맞니? 그래서 여기서 우리가 a 값을 구할 거예요. 근데 인수분해가 되니 안 되니? 안 되니까 뭐 해야 돼?
음.
근의 공식. 아니? 지원아.
근의 공식, 근의 공식이요.
음.
그 일 분의
음, 일분의
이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루트
루트
마이너스
일
일.
플러스 사.
오케이.
오 마이너스
되니?
네.
자, 그래서 얘는 뭐야?
아, 루트 공식이야.
마이너스 일 플마 루트 오 이렇게 되겠죠. 되니? 자, 그러면 둘 중에 누굴까? 자, 일단 그럼 그렇게 합시다. A가 우리가 뭐였어요? x 마이너스 y지. 그러면 x 마이너스 y 값이 뭐인 거예요, 지금? 마이너스 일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오인 거예요. 아니? 근데 문제에서 지금 모두 고르시오가 아니잖아. 모두 구하시오가 아니잖아. 둘 중에 하나란 말이야. 둘 중에 누구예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어, 마이너스 루트 오죠. 왜?
저 x가 아 y가
음수.
그치.
x가
y가 더 크니까 x 마이너스 y는 뭐여야 돼?
음수.
마이너스.
음수여야 되죠. 맞니? 근데 마이너스 일 플러스 루트 오는 양수잖아. 맞니? 그래서 결국에는 어떻게 돼야 돼? x 마이너스 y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루트 오여야 된다.
다음 팔백구십이 번. 자, 팔백구십이 번 봅시다. 자, 이렇게 돼 있어요. 이때 a제곱 더하기 b제곱을 구하라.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자, 해봅시다. 얘도 똑같아요, 얘랑. 자, a 마이너스 b를 large a로 치환합시다. 자, 얘를 치환하면은 a제곱 마이너스
이,
이,
이 에이 마이너스 십오는 영 이렇게 되겠죠.
영,
아니? 맞아요? 자, 인수분해 돼요, 안 돼?
안 돼, 네, 네,
되죠? 아니? 어, 항상 근의 공식 쓰기 전에 인수분해 되는지 안 되는지부터 확인하세요. 어, 인수분해 되는데 근의 공식 쓰고 있지 말고. 자, 오, 삼, 누구 마이너스? 오의 마이너스.
오,
그러면 a 마이너스 오, a 플러스 삼이 영이 되겠죠. 그러면 a는 뭐야?
오,
오 또는 마이너스 삼이지. 됐니? 범위가 뭐 있나? A가 B보다 작다네요, 지금. 자, 그러면 A가 B보다 작으니까, 자, 우리가 A 마이너스 B를 치환한 거잖아. A 마이너스 B는 오 또는 마이너스 삼인데 둘 중에 누구여야 돼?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삼이어야 되죠. 왜? B가 더 크니까 A 마이너스 B가 음수여야 되잖아. 그러면 얘 없애고 이렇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얘는 이만 넘겨주면 되죠. 여기서 뭐 나와? A, B는 마이너스 이 나오겠죠.
마이너스
자, 그러면 자, A제곱 플러스 B제곱. 자, 예주야.
네,
자, 우리가 아는 거는 A 마이너스 B랑 에이비예요. A제곱 플러스 B제곱 어떻게 구해? 알려주지 말고. 어떻게 구해? 우리가 아는 거는 A 마이너스 B랑 에이비예요.
네.
알려주지 말라고.
와, 부정행위.
아니, 저기, 네,
자, 외우세요. 어, 외워야 돼. 안 외우면 삼 다시 못 풀어요. 알겠어? 나도 외우는 거 싫어. 근데 꼭 외워야 된단 말이야, 이거는. 자, A 마이너스 B의 제곱에 뭐 해줘야 돼? 플러스
이,
이,
이 에이비 이렇게 해줘야겠죠. 자, 그러면 마이너스 삼 여기도 넣으면 구, 마이너스 이 넣으면 마이너스 사는 오 이렇게 되겠죠. 됐니? 그래서 답은 뭐야? 오가 되겠지.
다음! 다음 질문! 없어? 없으면 넘어가서 백사십, 백사십일 질문. 진서야, 엎드리지 말고 백사십, 백사십일 질문.
구백오, 육 번,
구백 육 번, 구백오 번.
구백오 번.
자, 구백오 번부터 봅시다.
말 유명한 틀린
엠엑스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일은 영이래.
선생님 없어요.
자, 얘가 서로 다른 두 근을 갖는데요. 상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라. 자, 우리 저번 시간에 했었죠? 서로 다른 두 근이야. 그럼 판별식이 뭐여야 돼?
어?
분의 사, 아니,
영보다 영보다 크다.
아니, 판별식이 뭐여야 돼요?
영보다
영보다 커야 되죠. 서로 다른 두 근이니까, 맞니? 자, 여기서 판별식 씁시다. 자, 판별식은 뭐였어?
이제는 아까 구.
어, 비제곱 구 마이너스 사 에이씨 이렇게 되겠죠. 되니? 그래서 얘가 영보다 크다 이렇게 나와야겠죠. 그러면 구, 사, m 이렇게 되니까 m의 범위는 뭐예요? 사분의 구보다 작다 이렇게 해야겠죠. 아니? 진서야, 너가 질문하지 않았니?
네. 아니 근데 우산이 펼쳐져요.
어?
우산이 안 잠, 안 잠,
주인은 안 돼요. 왜 꽂아 펴줘 걔가.
네, 우산이 안 잠겨져요.
응?
이거는 주인.
자, 그래서
시끄러.
뭐야, 뭘 구하래 지금? 서로 다른 두 근을 가질 때 상수 m의 값의 범위를 구하래잖아, 맞니? 자, 그러면 이게 답일까요?
아니,
얘가 답이 아니에요. 왜?
영,
영.
지금 문제 맨 앞에 뭐라 써있어? 이, 아니 맨 앞에 구백오 번 맨 앞에 이 차 방정식이라 써있죠, 아니?
칠,
그럼 얘가 이 차 방정식이 안 되는 경우는 언제야? m이 영이면 안 되지, 영이면 안 되죠. 그러니까 m이 영일 때는 얘가 이 차 방정식 안 되잖아. 맞아? 그래서 범위를 어떻게 써줘야 돼? 지금 요거랑 요거를 만족해야 되는 거죠. 아니? 그럼 범위를 어떻게 써?
영보다 영보다
영, 크고.
어, 영보다 크고 m이 사분의 구보다 작고 또는 어떻게? m이 영보다 작다 이렇게 해야겠죠. 그래야지 영만 빠졌잖아.
근데 N 삼십.
아니? 어떤 거요?
N 삼십이라고.
m이 삼 뭐라고? 아니 아니 구백오 번이에요 지금. 구백오 번 아니에요 이거? 어, 구백오 번이에요. 구백오 번. 어. 아니? 다음 구백육 번.
자, 얘는 근이 없어야 된대요. 그리고 자, 얘는 중근을 가져야 된대. 자, 근데 상수 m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됐죠. 자, 얘 첫 번째 건 근이 없어야 되니까 판별식이 어떻게 돼야 돼?
영보다 작다.
어, 영보다 작다. 두 번째 건 중근이어야 되니까 판별식이 영이다.
영,
이렇게 써야겠죠. 되니? 맞아? 자, 그럼 첫 번째 거 판별식 씁시다. 자, d는 뭐예요? 쓰면 이십오 마이너스 팔 엔 이렇게 되겠죠.
이십오, 마이너스 팔,
되니? 그래서 얘가 영보다 작다. 그러면 어떻게 돼? 이십오가 팔 엠보다 작다니까 m의 범위는 팔분의 이십오보다 크다. 이렇게 되겠죠. 이렇게 되죠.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거 판별식 씁시다. 자, 두 번째 거 판별식 쓰면은 뭐야?
영 마이너스 삼,
음, 엠 마이너스 삼의 제곱 마이너스 사 에이씨인데 여기 마이너스 있으니까 플러스 되겠죠? 플러스 사 엠 마이너스 이렇게 되죠.
사,
그래서 이게 뭐여야 돼? 영이어야 되죠. 아니? 자, 그러면 얘 전개하면은 엠제곱 마이너스 육 엠 플러스 구 플러스 얘는 사 엠 마이너스 이십사는 영 이렇게 되겠죠. 자, 그러면 엠제곱 마이너스 이 엠 마이너스 십오가 영이니까 인수분해 되니?
아니,
음, 엠 마이너스 오 엠 플러스 삼으로 인수분해 되죠. 그래서 m은 뭐야? 오 또는 마이너스 삼이죠. 아니? 자, 근데 뭐야, 우리가 그래서 m의 값이랑 m의 범위를 구했어요. 근데 얘 둘 다 만족해야 되잖아, 그지? 아니? 둘 다 만족해야 되니까 결국은 뭐예요, m의 값은?
오.
마이너스 삼은 안 되죠. 얘보다 이 범위 안 들어가니까. 그래서 m은 오여야겠죠. 다음! 없어? 없어. 넘어가서 백사십이, 백사십삼 질문. 백사십이, 백사십삼 질문.
구백십이 번.
구백십,
이 번.
구백십이 번 봅시다.
자, 얘 두 근이 마이너스 사하고 이래요. 자, 그때 에이비를 두 근으로 하고 에이비를 두 근으로 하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애를 이차 방정식 구하래. 자, 얘 두 근이 마이너스 사랑 이잖아. 그러면 우리가 요걸로 이, 차 방정식 식을 세울 수 있죠. 어떻게 세우면 돼? 그렇지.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세울 수 있죠. 왜? 식을 이렇게 세워야지 얘가 근이 마이너스 사랑 이가 나올 거 아니야. 아니? 근데 최고차항 계수가 뭐야 지금?
이
이분의 일이니까 앞에다 이분의 일 이렇게 쓰면 되죠.
이분의 일.
그지? 자, 그럼 얘 전개. 그러면 이분의 일에 이거 전개하면은 x제곱 플러스 이엑스 마이너스 팔은 영이니까 이분의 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야? 요 구한 식이랑 누가 똑같아야 돼?
일
요게 똑같아야겠죠. 자, 그러면 a는 뭐예요? 일, b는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되죠.
마이너스
자, 그럼 이제 뭐야? 요게 바뀌었죠? 어떻게 바뀌었어? 일이랑 마이너스 사를 근으로 갖고 x제곱의 계수가 일인 이차 방정식을 구해야겠죠? 아니? 자, 그러면 일이랑 마이너스 사를 근으로 가지니까 똑같이 얘랑 똑같이 하면 되잖아. 어떻게? x 마이너스 일, x 플러스 사는 영이고 x제곱 계수 일이니까 여기 앞에 그냥 일이죠, 이거. 그지? 자, 그러면 얘 전개하면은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되죠. 되니? 다음! 없으면 넘어가서 우리 어디까지 숙제였니?
구백삼십사 번.
구백삼십사 번? 어, 백사십사, 백사십오에서 질문.
이백삼십사 번.
구백삼십사 번. 자, 루트 오 플러스 이의 정수 부분을 A라는데요. 그리고 소수 부분은 B라는데. 자, 근데 B는 이 차 방정식 예, 이엑스제곱 플러스 얘 한 근이 x는 b라는 소리죠. m 플러스 n을 구해라. 자, 해봅시다. 자, 일단 얘 정수 부분 구해야 되니까 루트 오면 대충 몇이야?
이 점
이 점 몇이죠? 그럼 정수 부분 a는 뭐예요?
사
사가 되겠지. 그럼 소수 부분은 여기서 사 빼야죠. 그럼 뭐야?
오 마이너스
어, 루트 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겠죠. 예. 자, 그러면 요 b 루트 오 마이너스 이가 얘 근이니까 얘 근이죠. 아니? 얘 한 근이래잖아. 그래서 얘 한 근이 지금 루트 오 마이너스 이예요. 자, 근데 문제에서 m이랑 n이 둘 다 뭐라 했어?
유리수
유리수라 했죠. 아니? 지금 유리수, 유리수, 유리수잖아. 그럼 어떻게 해줘야 해? 한 근이 루트 오 마이너스 이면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사.
마이너스 루트 오 마이너스 이죠. 아니? 맞아요?
네.
내가 이거 무슨 근이라 했어? 켤레근. 맞아?
네.
맞아, 아니야, 얘들아. 재서야, 뭐해? 응? 뭐 하고 있어?
우산
우산 갖고 놀아요.
어?
우산이랑 대화가
우산 뒤에다 갖다 놔.
우산 진동시켜.
집중해라. 자, 한 근이 루트 마이너스 이면 나머지 한 근은 마이너스 루트 마이너스 이죠. 맞니? 맞아요? 자, 그러면 이제 뭐 하면 돼? m이랑 n 구할 거잖아. 어떻게 구해요? m이랑 n 어떻게 구해, 이제? 어, 두 근의 합이랑 곱, 근과 계수의 관계로 구해야겠죠? 아니? 이거 대입해서 못 구해. 언제 대입해서 구하고 있을 거야, 이거. 자, 그러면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 뭐야? 얘네들이 더하면 뭐예요?
마이너스
마이너스 사죠. 맞니? 근데 두 근의 합을 요 식에서 구하면 뭐야?
마이너스 이분의
어, 마이너스 이분의 m이죠. 그러면 m은 뭐야?
팔
팔 이렇게 되는 거고. 자, 두 근의 곱. 자, 얘네들이 곱하면 뭐야?
이 오 에
지금 플러스 마이너스 얘가 달라지는 거니까 얘가 원래 앞에 있는 애죠.
사
그러면 사에다가 오를 빼야 되니까 마이너스 일이지, 그니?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일은 여기서 구하면 마이너스 이분의 n이죠.
마이너스 n 이.
그래서 n은 뭐야? 음. 그니?
응. 그 다른 한글은 어떻게 구하는 거예요?
왜요? 얘가 마이너스 이 플러스 루트 오잖아. 그지? 아니? 그러면 계수가 다 유리수일 때는 너희가 근의 공식 쓰면은 어떻게 나오겠어? 어쩌고저쩌고 풀마 루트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올 거 아니야. 그래서 하나가 플러스 오면은 나머지가 마이너스 루트 오인 거야. 되니?
그래서 뭐야? 아, 몇 번이니 이거? 구백삼십사 번이죠. m 플러스 n 구하라 했으니까 십이죠. 다음 또 질문.
저 구백이십오 번.
구백이십오
이십오.
번. 자, 얘 두 근의 합과 곱이 이 차 방정식 삼 엑스제곱 플러스 엠엑스 플러스 n은 영의 두 근이래요. 자, 그러니까 자, 얘 근을 우리가 x는 알파랑 베타라고 하면은 얘 근은 뭐란 뜻이야?
X
얘는 알파 플러스 베타랑 알파 베타가 얘 근이라는 소리죠. 맞아요? 맞아? 지금 얘 두 근의 요 이 차 방정식의 두 근의 합 요거 두 근의 곱 요거가 얘 이 차 방정식의 근이래잖아. 아니? 맞아요?
네.
자, 그러면 풀어봅시다. 자, 알파 플러스 베타 구합시다. 알파 플러스 베타는 자, 여기서 구해야겠죠?
마이너스
뭐야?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오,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마이너스 오. 그리고 알파 베타는 a분의 c니까 이 이렇게 되겠죠.
이
그니? 자, 그러면 결국에는 얘가 두 근이 뭐란 소리야? 마이너스 오하고 이란 소리죠. 그니? 자, 그러면 우리가 이 차 방정식을 세워봅시다. 이 차 방정식 세우면은 근이 마이너스 오랑 이니까 어떻게 세우면 돼?
x 플러스
x 플러스 오, x
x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는 영 이렇게 세우면 되고, 최고차항 계수가 뭐야?
삼,
삼이니까 앞에다 삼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니? 자, 그럼 전개하면은 삼에 x제곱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십은 영이니까 넘겨주면은, 전개해주면은 삼 엑스제곱 플러스 구 엑스 마이너스 삼십은 영 이렇게 되겠죠. 그니? 자, 그러면 m은 뭐야?
구,
구, n은 마이너스 삼십.
마이너스 삼십.
그래서 m 마이너스 n이니까 삼십구가 되는 거죠. 또 질문? 없어? 다음 넘어갑시다. 구백삼십오 번 한 풀어보세요. 얘는 쉬우니까. 구백삼십오 번 풀어봐.
자, 지금 대각선의 개수, n각형의 대각선의 개수가 요거잖아요, 그지? 아니? 이 문제는 식도 줬어. 심지어 우리가 식을 세울 필요도 없어요. 자, 그게, 그게 대각선의 개수가 구십 개일 때 n각형의 n을 구하래잖아, 맞니? 자, 그럼 요거 그냥 풀어주면 되죠. 자, 이 넘겨주면 n의 n 마이너스 삼이 백팔십이니까 n제곱 마이너스 삼 엔 마이너스 백팔십이 영이어야 되죠. 맞니? 자, 뭘로 인수분해 돼? 인수분해가 당연히 돼야 되죠.
십오, 십이.
어. 어?
십오랑 십이.
십오랑 십이 이렇게 되나? 그러면 누구 마이너스?
십.
요거 십오의 마이너스. 아니? 얘는 인수분해 안 되면 안 돼요. 왜? n각형이니까 n이 자연수잖아. n이 자연수가 나와야 되는데 얘가 인수분해 안 될 리가 없죠. 아니? 어, 빨리빨리 와. 자, 그러면 n 마이너스 십오 n 플러스 십이는 영이니까 n은 십오 또는 마이너스 십이인데 n각형이니까 양수여야 되죠. 자연수여야 되잖아. 그러면 뭐야? 십오각형이다. 이렇게 되겠죠. 되니? 자, 얘는 넘어갑시다. 쉬우니까 넘어가고. 자, 구백삼십팔 번 해봐요. 구백삼십팔 번 연속하는 세 자연수니까 x 마이너스 일, x, x 플러스 일 요렇게 놓고 식, 어, 식 세워보세요.
됐어?
맞췄어.
언제 맞췄어?
이 점
이 점 잘 하고 있는 거? 이런 거 같네. 음. 이것도 일찍 다 정도. 음, 쉬었다가 계속 합시다.
안 풀려. 진짜 알바야. 나 영어 시작하면서 영어 영어 학원에서 시작.